12월 3일부터 시작했죠? 네, 12월 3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어, 2월 19일까지 어, 막공을 하게 됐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공연이 온전하게 잘 끝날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저희가 아무 사고 없이 네, 잘 끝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인사드릴게요. 저는, 아니, 갑자기 말투를, 예, 뭐뭐 하였느냐, 이랬느이랬다가현대어로 <laughs> 쓰다 보니까, 눈을 채로 쓰다가, 어색하네요 네, 네, 저는 뮤지컬 미수에서 세조 역할을 맡은 임병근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소감 한마디씩 안 들어볼 수 없죠. 예. AI에요? 네, 우선, 김지훈, 자을상군. 예, 어, 저는 미세서 자을상군 역을 맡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막공을 했는데, 아, 뒤까지 꽉 차, 오늘 이렇게 많이 오신 걸 보니까. 항상 이렇게 차 있었어요? 맞아요. 너무 또. 좀더 벅차고, 되게 기분 좋은 떨림? 맞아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음. 다들 너무 이렇게 같이 저희랑 호흡해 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오늘 많이 이렇게 저희가 긴장했을 법도 한데, 어, 막공이라서 좀더 신경쓰는 게 있잖아요. 더 잘해야지 막아야 네. 되는데, 네. 관객분들이 너무 잘 이렇게 저희를 봐주시고, 좋은 눈빛으로, 좋은 기운을 계속 보내주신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몰입에 방연하지 않게 딱그 인물과 각자의 역할에 그렇죠. 몰입해서 볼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어, 잊지 못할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좋은 정근이 형님 그리고 김석이 <laughs> 형님, 대본이형 정말 제가 너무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작품이었어요. 이번 작품은 그리고 미수... 어... 네... 수은이 <laughs> 가 네, 너무 좋아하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목소리> 알잖아요. 이렇게 사람들이 보고 있을 때 말을 해버리면 잘안떠 통해. 정말 잘 만들고 싶었어요, 이번 작품을. 그, 보시는 분들이 너무 재밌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매, 매일매일 열심히 고민하고 뭐, 많이 얘기하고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어, 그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가치 있었으면 저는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준비와 이수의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니, 오늘은 마중이라서 그런지, 유난히 눈이 초롱초롱하게 더 <laughs> 빛날까요? 아, 튀어나오는지 아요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미수 역할을 네. 네. 윤승웅 배우의 한마디 네. 한마디 들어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저희 미수에서 어 미수를 어, 아는 전까지 연기했던 윤 어, 미수 아니 윤승우라고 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마지막 공연을 끝냈는데요. 어 정말 이 상투 트는 것도 되게 음면 너무 어색했어요. 이게 자꾸 이렇게 눈이 올라가 가지고 이게 편안하게 표현 그 연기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전 되게 처음이라서 그런 경험이 그래서. 이거 너무, 너무 올리면은 혹시나 벗겨질까봐, 고문 중에. 그런 사고가 나면 안 돼서 그냥 좀 머리를, 두통이 조금 오더라도 절대 이건 내가 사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그렇게 상처를 풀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잘생겼어요. 아, 이거 안힘들 아, 네, 네. 그리고, 네. 어, 이렇게 좋은 대사, 좋은 글. 그, 좋은 노래, 좋은 멜로디를 제가 어떻게 하면 더잘 전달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다른 배우들과 같이 많이 했던 연습 시기가 떠오르던데 벌써 두달 반이라는 시간이 흘러서 끝났다는 걸 아쉽고 네, 너무 좀 시원섭섭하네요. 근데 네. 어, 저는 미수라는 작품을 잊지 않고 계속 기다릴 테니 여러분들도 생각 속에서 계속 저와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수가 외롭지 않게 이렇게 산 속에 뭐 토끼로, 노으로뭐 나비로 뭐아와하셔서 너무 표정이 되세요. <laughs> <계속 말씀하세요. 웃음> 너무 감사합니다. 네. 미수 하길 잘하셨다. <laughs> 감사합니다. 꽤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꽤 오랫동안 준비한 작품입니다. 횟수로는 거의 한 3년이 된것 같은데 그때부터 저희가 어 제작 단계부터 또 많은 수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창작 출연이라는 작품이 어 굉장히 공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저희 스태프분들 또배우들 굉장히 많은 시간을 또 투자하고 많은 노력을 통해서 이런 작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창작 초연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그 힘을 받고 마지막 기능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고마워야 될 사람이 있죠. 네. 네. 아, 사실 이거를 어디다 숨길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네. 어디다 숨길까, 여기다 숨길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아, 그래도 여기다 숨겨서 왔는데, <laughs> 저희, 음, <laughs> 차종용 프로 기선님 윤서 작가님, 그리고 오정민 작가님, 오세요, 연출님. 이진욱 음악감독님, 이현정 안무감독님, 임대한 무대 무더 디자이너님, 김정남 소품 디자이너님, 박성희 문동님 조명 디자이너님, 김주환 음향 디자이너님, 홍문기 의상 디자이너님, 조미경 분장 디자이너님, 그리고 이재은 무대감독님, 나혜지 조연출, 김우성 정혜민 조음악감독님, 유민영 조안무감독님, 양경의 피디님, 오현지 컴퍼니 매니저님, 오혜경 상주 무대감독님김혜경 음향 오퍼레이터님, 홍수지 RF 엔지니언님, 정선주 조명 오퍼레이터님, 최재우 의상팀 쌤님, 이시원 분장 쌤님, 김민재 피아니스트님, 최동경 최영환 퍼커션님이 저희 미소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이분들이 아니면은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어, 잘 마무리할 수가 없었겠죠. 네. 네 저희들도 큰 박수 <laughs> 보내드립니다. 아 그리고 저희 어제 막공을 마치신 우리 유덕 배우님이 옆에서 대기하고 계세요. 저희 한 말씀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네. <laughs> 아, 유덕 배우님, 유덕, 유덕 배우님 선배님. 아, 박수 소리가 작아서 <laughs> 아직 안 보이지 <laughs> 않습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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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오시죠 아, 아좀 부끄러운데요. 네, 이쪽 대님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어, 들어본 걸로 치겠습니다. 네, 네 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미수 꼭 다시 돌아올 겁니다. 다시 돌아올 거예요. 더 어, 업그레이드 돼서 어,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더 많이 고치고 더 많이 발전시켜서 저희 꼭 다시 대한민국 음, 늘느 공간에서 다시 꼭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미수 다시 돌아올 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저희 거의 한 3개월 반이었죠 예. 네, 3개월간 어, 여러분들이 극장에서 어, 미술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다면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가 될수 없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여기 존재하시기에 저희가 이렇게 잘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장님께 고마워. 네. 예. <laughs> 여러분들 미술 꼭 다시 돌아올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여러분들 좋은 시간 남은 시간 <웃음> <웃음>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